있음.
오케이, 음식만 먹읍시다. N E로 다 같이 신발 캐치.
얘네 일단 버블 끝났어요.
삼, 이, 일 캐치. 우리는 공정하게 안 싸워줄 거야. 엔더블유, N E, N E. 원딜들만 에스더블유 뺄게요. 디펜스 준비하시고요. 에스더블유 살짝 뺍니다. 자, 쟤네 들어올 거예요. 그거 잘 좋았고. 뭐 그 assassin 딜러들 들어가. Assassin 딜러들 들어가. 들어가. 이 스킬 써요. 선딜한테 이, 이 스킬 써.
십 초.
우리는 west로 kiting 할게요. West로 kiting 할게요. 우리 비벼, 비벼, 비벼. 안에 holding, holding, holding. Holding, holding.
팔 초.
오케이. North east로 갑니다.
얘네 라인 좀 길어.
North east로 깊게 오, 사, 삼, 이, 일.
사 초.
North east, north east 여러분들. North east. 앞에 디펜스, 안에 디펜스, 안에 디펜스. 여러분들 디펜스 정신 차려야 돼. South로, south로. 자, 근들분들, 근들분들 cool, cool 돌았으면 천라인 좀 찢어줘요, 여러분들. 제발. South east로 kiting 할게요.
얘네 healer 셋 남음.
네네네. South east로 엉덩이 두시고 W 하면서 엔더블유로 walking. 쟤네 거의 동시에 들어오거나 빨리 들어와요. 조심하세요. 이제 들어올 거야. 여기 holding, holding. 집중, 집중.
십 초.
Holding. 가운데 너무 겹친다. 너무 겹친다, 여러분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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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앞에 디펜스, north defense. Nice. Heal up, heal up, heal up, heal up.
사 초.
좋아, 좋아, 좋아. Walking, walking, walking.
이 초.
천천히 갈게.
상대.
N, N W, 아니, 엔더블유로 깊게 오, 사, 삼, 이, 일. 나인대, 나인대. 여기 한 번에 끝내자. 한 번에 끝내자. Nice, 좋아, 좋아. Assassin 딜러들 알아서 지금 딜하시면 돼요. 일 파티 분들만 나 딜하면 돼. <clears throat> 자, 여기서 큐더블유 치면서 밀어내, 밀어내. 큐더블유 치면서 밀어내. 여러분들 east에 엉덩이 두자. East에 엉덩이 두자. 안에 있는 애들 밀어내. 들어온다, 얘네 이제. 가운데 들어올 것 같아. 조심해.
카빙 처제 카빙 온다.
들어온다. 가운데, 가운데. 여러분 가운데. Nice, nice. 뭐라고요? 어, 에스더블유 계속 때려. 계속 때려. 큐더블유, 큐더블유. 이 스킬은 마음대로 쓰지 말아주세요.
칠 초.
일 파티 분들은. 여러분들 캐치할게, 캐치.
얘네 run한다, run run.
런한다. 비싼 애들 잡아. 같이 올 때 한 번에 좀 터졌네. 아, 아깝다. 잠깐 맞아 잡아. 와, 못 잡았네.
아.
여러분들 템 먹.